Hi everyone, Start English 여러분과 십이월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전화를 걸고 받을 때 여러 가지 관련된 표현들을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은요, 누가 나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제가 다른 일을 보는 바람에 마침 그 전화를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과 결국 통화를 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 "아, 너 왜 내 전화 안 받았어?" 그래서 "아, 내가 그때 딴 일 하고 있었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 전화를 못 받았다. 이 상황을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중요한 동사는 바로 miss, miss가 됩니다. M I S S, miss. 어, 이 말은 누구를 그리워한다는 뜻도 되죠. I miss you, I am missing you, I missed you 이렇게 말할 때 miss, 그리워한다는 뜻도 되고요. 여기서는요, 놓친다는 뜻이 됩니다. 슬쩍 이렇게 지나쳐서 놓친다, 아쉽게. 그게 또 miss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I missed your call 하게 되면 내가 네가 나한테 전화 걸어왔던 거를 내가 놓쳤다. I missed your call이 되는 거죠. 근데 한 번에 통, 어, 전화가 건 게 아니라 뭐 두 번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I missed your calls. I missed your calls. I missed your calls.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근데 가만히 보아하니 그랬나 보다 라고 하게 되면 그 앞에 또 뭐가 붙죠. I think I missed your calls 해도 되고 보아하니까 그런가 보다라는 뜻의 또 다른 표현 it looks like를 붙여서 It looks like I missed your calls. 아, it looks like I missed your calls. 아, it looks like I missed your calls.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it looks like 보아하니 뭐뭐인 것 같네요. It looks like 눈앞에 펼쳐지는 혹은 말을 들어보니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십사 쪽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쭉 둘러보니까 빈자리가 없네 라고 할 때 아유, 보아하니 빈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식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상황에 쓸 수가 있겠죠. It looks like there are no seats available. Oh, it looks like there are no seats available. 자, seats, 앉는, 앉는 자리, 그게 available, 내가 쓸 수 있게끔 비어있는 그 자리가 없는 것 같다. It looks like there are no seats availabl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Available 뒤에 붙이게 되면 내가 원할 때 가서 쓸 수 있게끔 그런 상태가 되어 있는 이런 뜻이 되거든요. It looks like there are no seats available. 자리 없나 보다. 우리말로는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I'll see you next time.